한 가정의 화목과 평화를 위해 평생 헌신하시다 어제 구십 세 일기로 저 하늘의 별이 되신 유현숙 어머니께서 진정한 저희들의 영웅이십니다. 우리 아들 강형용, 형찬, 형택, 사위 고영일, 딸 강진상, 며느리 고유경, 정은주, 김민, 김민정, 그리고 모든 가족은 어머니 사랑하고 존경하고 응원합니다. 부디 저 하늘에서는 아픔 없는 곳에서 영면하시길 기원드리며 유현숙 어머니의 영면을 기원하며 유현숙 어머니 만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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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합니다. 고맙습니다. 함께해서 행복했습니다. 영면하세요.